공통수학 1의 10번째 단원 연립 2차 부등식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0번째 단원 연립 2차 부등식. 1번 문제. 연립 2차 부등식이 기본적으로는 연립부등식이기 때문에 앞에 했던 1차 부등식처럼 각각의 연립된 부등식을 풀어서 수직선 위에 해 영역을 표시하고 공통적으로 겹쳐지는 부분을 연립부등식의 해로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하나는 지금 미정계수가 있죠. 이렇게 PQ. 그런데 다른 지금 다른 부등식은 미정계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부터 구해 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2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앞에서 2차 부등식을 풀어봤는데요. 다시 조금 복습을 해보자면 이 2차식을 함수로 하는 2차 함수를 만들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Y를 0으로 만드는 x의 값이 마이너스 2와 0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니까요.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고 지금 여기 x가 되는 여기 x축이잖아요. Y가 0이 되는 x의 그 값을 두 개를 찾아보면 x가 마이너스 2였을 때와 0이었을 때 x축하고 만난다는 거는 y값이 요 점에서 이 두 점에서 0이 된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그러면 여기 2차식 이걸 우리는 y로 잡았잖아. 그죠? 이 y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즉 0보다 크거나 같아진다는 거는 x축이 y가 0이 될 때니까 그거보다 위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위에 그려지는 그 위로 그려지는 부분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되는 x의 범위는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양옆, 좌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등식의 해를 표시를 해보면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거나, 여기 지금 등호 붙어 있으니까요. 보니까 또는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오른쪽 범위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온 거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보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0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 오른쪽, 왼쪽 이렇게. 자, 그런데 지금 첫 번째 나와 있는 이거는 지금 우리가 바로 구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뭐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0 이상 2 미만이에요. 그럼 이렇게 나오려면 지금 나머지 부등식의 해가 어떤 식으로 주어져야 되겠어요? 0 이상 2 미만이니까 일단 2는 여기 딱 정해진 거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어딘가에 뭐 여기 알파가 있으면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겹쳐진 부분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그죠? 즉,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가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고 했을 때는 역시 마찬가지로 부등식을 이렇게 포물선을 그려봤을 때 지금 이쪽에 한쪽이 지금 알파고 한쪽은 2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알파, 여기가 2였을 때 0보다 작아지는 범위는 사이 범위거든요. 그죠? 사이 범위. 작아지는 건 요 아래로 내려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되는 x의 범위는 요 알파랑 2 사이에 있는 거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표시한 것처럼 이렇게 되는 범위거든요. 이렇다는 얘기는 얘를 0이 되게 하는, 인수분해 했을 때 0이 되게 만드는 그 기준값 두 개가 알파랑 2라는 얘기죠. 그래서 인수분해 했을 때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자, 이때 알파의 범위를 생각을 해보면 알파는 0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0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2보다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왜 마이너스 2보다 이 알파가 오른쪽에 있어야 되냐면, 만약에 알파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알파가 왼쪽에 이렇게 있어. 그럼 이쪽에도 공통 범위가 생긴다는 거, 이렇게. 그러면은 해가 이렇게 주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 알파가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안 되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야 돼. 근데 이제 이렇게 범위를 표시해 놓고, 지금 얘는 알파, 여기 경계가 되는 얘는 알파에 지금 구멍이 뚫려 있잖아. 그러니까 어느 쪽에 양쪽 둘 중에 한쪽에 등호가 붙을 수 있거든요. 만약에 이쪽에 등호가 붙는다고 생각하면 알파가 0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나 있으면 이렇게 만약에 된다고 하면 여기 이제 연립부등식의 해로 x가 0을 지금 가지잖아요. 근데 알파가 0이 돼버리면 이 알파는 이 위치에 0이 올 수 있지만 실제로 알파는 여기 구멍이 났잖아. 0을 가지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알파가 0이 돼서는 안 되겠죠. 여기 알파가 0이 된다는 거는 이 부등식의 해가 0보다 잠깐만. 알파 위치는 지금 0, 마이너스 2하고 0 사이에 있는데, 지금 이 부등식의 해가 이 x가 알파보다 크고 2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 x는 지금 이 알파가 0이 된다고 하면은 0보다 크다니까, 크거나 같다가 아니고 크다니까 이 x는 0을 갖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등호가 붙을 수가 없어. 지금 여기. 응? 그래서 이 알파는 0이 되면 안 되죠. 여기. 그래서 부등호가 여기는 붙을 수 있어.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는 지금 이쪽이랑 공유하는 부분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은 될 수는 있어. 그러니까 등호는 이쪽에 마이너스 2쪽에 붙여야 되겠죠.
좀 설명이 지저분해졌다, 그죠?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알파의 범위가 왜 중요해지냐면 나중에 이제 부호를 좀 따져봐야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PQ로 이제 얘를 바꿔봐야 되는데, 얘를 다시 이렇게 알파를 여기다 적어보자. 알파 범위 썼고, 그래서 이제 이거 PQ를 알기 위해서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주어진 이 식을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되거든. 그래서 전개해 보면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묶으면 알파 플러스 2의 x 플러스 2알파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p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2가 되고 q는 2알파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알파는 0보다 작다고 그랬으니까 이 2알파 즉 q도 음수가 되겠죠. 그리고 알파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지금 이 부분 P 값은 어떻게 될까요? 얘는 0보다 여기서 이렇게 이항을 하면 여기 이 부분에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P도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된다. 그래서 PQ의 범위가 P는 0보다 작다. 그 다음에 P는 0보다 작거나 같다. Q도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는 P 곱하기 Q를 구해야 되는데, 이제 PQ의 범위를 알았으니까 여기서 이제 P의 절대값하고 Q의 절대값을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요? P는 이게 양수일 때는 절대값을 그 기호를 그냥 없애면 되는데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양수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절대값은 늘 플러스니까요. 근데 이제 PQ가 다 음수라고 했으니까 얘 풀 때 마이너스 P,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마이너스 Q는 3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지금 여기 알파로 풀어보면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니까 알파 플러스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Q는 마이너스 2알파 해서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가 됩니다. 이게 지금 3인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알파는 1이 되고 알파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이제 알파가 마이너스 1이 나왔으니까 P는 뭐가 될까요? 그러므로 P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2니까 1 마이너스 2가 되어서 마이너스 1이 되겠죠. P는 마이너스 1. Q는 2알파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따라서 PQ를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PQ는 2가 되겠습니다. 이건 좀 오래 걸렸네요.